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자 중에 저보다 수익률이 더 높은 분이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믿기 어렵겠지만 사실입니다. 이 채널 초창기 때부터 함께 하신 전문 scalper이신데요. 요즘 매수는 저와 비슷한 타점에서 하고 매도는 저보다 더 고점에서 하시더라고요. 그동안 저한테 꾸준히 본인의 매매 내역을 보내주셔서 제가 자세히 알고 있고요. 이번에 퀀타 매트릭스도 저보다 수익률이 더 높으시더라고요. Scalping 위주로 하다 보니 좀 길게 끌고 가는 주식을 못해서 저한테 매도 타점 잡는 걸 좀 가르쳐 달라고 해서 제가 틈틈이 얘기해 드렸고요. 종목도 제가 가끔 알려드렸습니다. 이번에 퀀타 매트릭스도. 그런데 사람이 습관을 바꾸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데 이걸 해내시는 거 보니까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 대신에 슈퍼로드 유튜브를 하면 안 되겠냐고 얘기를 했더니 본인은 말을 잘 못해서 어려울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제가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암튼 요즘 너무 잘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 유튜브를 한 보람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빨리 다른 구독자님들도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쯤 가능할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는 제 생각대로 잘 안 풀리는 날이었는데요. 제가 어제 골라놓은 종목들은 대부분 매수가 안 되고 미리 매수한 종목들은 너무 일찍 팔아서 수익을 크게 내지는 못했어요. 우선 매수가 안 된 종목들을 먼저 보시면 첫 번째 씨이랩인데요. 제가 어제도 강조해서 말씀드렸지만 거래대금이 이렇게 작아도 상한가를 간 종목들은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꾸 눈에 보이는 것만 보는데 항상 남들과 반대로 그 다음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한 번 더 강조하면 자꾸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만 보면 계속 아마추어를 벗어나지 못하게 돼요. 보세요. 어제 거래대금이 겨우 팔십팔억이었는데 오늘은 삼백팔십억을 넘겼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칠 점 육구 퍼센트 갭이 뜨길래 조금은 내려왔다 가겠지 생각하고 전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밑에 매수 대기를 걸어놓았는데 이게 체결이 안 되고 그냥 바로 위로 쏘더라고요. 그리고 이십팔 점 팔오 퍼센트까지 갔다가 위에서 계속 놀다가 종가 십팔 점 구일 퍼센트로 마감했죠. 어제 거래대금이 적었기 때문에 제가 시초가에서 바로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매수가 안 된 종목은 현대로템인데요.
이건 최근 모로코 정부와 케이투 전차 조달 협상을 시도했다는 보도에 주가가 급등한 건데요. 전 뉴스를 미리 알지는 못했고 어차피 이제 이 차 파동으로 들어갈 자리라서 조금 더 밑에서 잡으려고 매수 대기를 걸어놓았는데 제 거 한호가 위까지만 체결되고 올라가서 매수가 안 됐어요. 오늘 거래대금은 일조 넘게 터지면서 시장의 대장주가 뭔지 확실하게 보여줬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이 퍼센트 정도 갭을 띄우고 살짝 올라가서 횡보를 하길래 제가 이만 칠천오백 원에 매수 대기를 걸어놓았는데 여기서 한호가 위까지 와서 다음 봉에서는 체결이 되겠지 생각하고 기다렸는데 바로 슈팅이 나오더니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씨이랩은 어쩔 수 없었다고 쳐도 이건 딱 보였는데 매수가 안 돼서 좀 허탈했고요. 아, 지금 생각해도 너무 아깝네요. 이 종목은 십구 점 이이 퍼센트까지 날아갔다가 종가 십칠 점 일육 퍼센트로 마감했죠. 그리고 어제 종가 매수를 해서 하나 가지고 넘어온 게 있었는데 성일 하이텍이었어요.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전문 기업이죠. 이건 공모가가 오만 원이었는데 첫날 십만 원에서 시작해서 인기가 좀 있는 것 같았는데 이후에 좀 이렇게 지지부진했죠. 하지만 좋은 종목이라 생각하고 항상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었고요. 어제 시장이 좀 안 좋아서 매수를 안 할까 하다가 어제 세 시 넘어서 백 주만 매수를 했어요. 구만 원대 주식이니까 더 많이 사는 건 좀 부담스럽죠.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제가 어제 오후 세 시 넘어서 매수를 했고요. 오늘 상황 봐서 시장이 안 좋으면 빨리 손절을 하려고 했는데 아침에 살짝 갭이 뜨고 바로 올라가길래 그냥 제 기준대로 오 퍼센트 넘을 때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는 십일선을 깰 때 또 보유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매도했어요. 그리고 이제 물량이 얼마 안 돼서 지켜보고 있는데 여기서 휴게소 자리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백 주 정도 추가 매수를 할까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이 좋아 보이지 않고 회사 직원이랑 잠깐 얘기할 게 있어서 여기서 매수를 안 했더니 위로 훨훨 날아가더라고요. 이건 세상에서 제가 제일 잘하는 기법인데 매수를 못해서 좀 아쉽게 됐고요. 이렇게 갈놈들은 가기 때문에 지수 신경 안 써도 되는데 괜히 신경 쓰다가 놓쳤네요. 아무튼 나머지 물량은 이십일선을 깨면 팔자고 생각했는데 그냥 잘 올라가길래 지켜보고 있었고요. 여기서 볼린저 상단을 강하게 두 번 이탈할 때 일부 매도하고 나머지는 정말 얼마 안 되니까 재미삼아 지켜봤더니 이십삼 점 이공 퍼센트까지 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지켜보다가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올 때 여기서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오늘 종목을 잘 선정하고도 매수가 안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너무 일찍 매도해서 좀 아쉬움이 많았는데요. 이 아쉬움을 해소할 만한 종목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제 관심 종목 창에 있는 종목들 차트를 쭉 돌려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지 모르지만 전 장중에 제 관심 종목 창에 있는 종목들 차트를 수시로 돌려봐요. 그런데 노터스가 육천 원대를 깨고 오천구백 원대까지 내려오더라고요. 이 종목은 일봉으로는 설명이 안 되니까 분봉으로 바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원래 육천오백 원 정도가 지켜주는 자리였는데 시장이 안 좋으니까 같이 흘러내려왔죠. 뭐 이런 건 어쩔 수 없죠. 그런데 이 종목이 또 언제 오천 원대에 오겠나 생각하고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 주를 샀어요. 적은 물량을 산 건 아니죠. 그런데 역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길래 오늘 만들어진 시가까지는 올라가겠지 생각하고 시가 한 호가 밑에 팔십 퍼센트 매도 대기를 걸어놨는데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이건 수익률은 얼마 안 되지만 물량을 좀 많이 사서 수익금은 다른 종목 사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낸 거와 비슷했고요. 지금도 물량을 조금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다 매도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이유는 결과는 앞으로 모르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외국계 증권사에서 매수하는 걸 봤기 때문이에요. 암튼 이 종목으로 오늘 조금 위안이 되었고요. 그 다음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우선 에스트래픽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주로 교통 관련 에스아이, 그러니까 System Integration을 만드는 회사인데 티아이오엔 앞에 악센트가 있어요. 농담이고요. 쉽게 말하면 철도 통신이나 신호, 그리고 자동차 요금 징수나 하이패스 시스템 등을 만드는 회사고 전기차 충전 사업도예요. 그런데 오늘 에스케이네트웍스가 에스트래픽의 전기차 충전 사업부를 인수한다는 소식에 점상에 갔는데요. 근데 이게 참 재미있는 게 주봉을 보시면 작년 삼월에 에스케이네트웍스가 인수한다는 똑같은 소식으로 급등하고 팔월에도 합작 법인을 설립한다는 이유로 급등해서 주가가 구천 원을 넘겼었는데 이후에 쭉 흘러내려왔다가 최근에 돌려 세웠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서 첫 번째 고점, 여기서 두 번째 고점, 이렇게 쌍고점이 있죠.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면 이제 밑으로 지옥문이 열려요. 구천 원대 주식이 삼천 원대까지 내려왔으니까 이건 뭐 쌍봉 낙타 타다가 떨어져서 다리 조금 다친 정도가 아니죠. 그리고 일봉을 다시 보시면 팔월 일일에도 에스케이와 전기차 충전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소식에 십사 퍼센트 갭을 띄우고 시원한 장대 음봉을 선물했고요. 이후에 쭉 흘러내리다가 다시 올리는 척 하다가 다시 내려오다가 오늘 완전히 돌려 세웠죠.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면 보유자들은 자동차가 아니라 심장에 전기 충격이 오죠. 이런 종목들은 각별히 조심하면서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 승일 좀 보겠습니다. 에어졸과 부탄가스 같은 걸 만드는 회사죠. 오늘 무상증자 기대감으로 상승했는데요. 매출은 큰 회사는 아니지만 부채가 별로 없고 유보율이 사천육백 퍼센트가 넘으니까 당연히 기대감이 생길 수밖에 없죠. 올해 정말 무상증자 이슈로 오른 종목들이 많았는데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여기 칠월 팔일 날 상한가를 갔을 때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었어요. 요즘 시장이 안 좋고 이슈도 없으니까 이런 걸 이용해 먹는 거죠. 오늘 거래대금은 팔백육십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오전에 갭을 살짝 띄우고 조금 내려왔다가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시켰다가 살짝 내려와서 횡보하다가 여기서 상한가를 찍길래 이대로 굳히나 싶었는데 막판에 폭포수가 쏟아졌죠. 요즘 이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시장이 안 좋을 때 상따하는 건 각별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겨우 반등에 성공하며 살짝 하락을 멈춘 듯 보이지만 절대 안심할 수 없는 위치죠. 코스피는 외국인의 매수세에 육십일선을 터치하며 이천사백사십칠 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기관의 매수세에 칠백구십삼 포인트로 마감했죠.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제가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 제 후배 중에 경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주로 주식 투자하는 제 지인들이 많이 보고 대부분 비공개로 운영되는 채널이에요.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저한테 계속 주식 종목 분석하고 발굴하는 기법과 관계된 영상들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일이라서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서 이제 올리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건 제가 오랜 시간 주식 투자를 하면서 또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만들어낸 저만의 기법이자 비법인데요. 다만 내용 중에 수급 주체, 즉 세력들에 대한 자세한 분석들이 많아서 공개 영상으로는 불가하기 때문에 비공개 영상으로 올리는 거고요. 암튼 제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도 선물로 드리게 티오를 달라고 하니까 저도 정확히 어떻게 운영되는지는 모르지만 삼십 명까지만 볼 수 있고 저한테는 다섯 명까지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녹화한 영상인데 제가 허락을 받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암튼 그래서 제가 다가오는 추석 기념으로 구독자 다섯 분께 영상을 공유할 수 있는 선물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어제 구독자가 이천 명을 돌파해서 기념으로 먼저 드리려고요.
선정한 기준은 제 채널 초창기 때부터 함께 하시고 항상 좋은 댓글을 꾸준히 써주신 분들이에요. 좋은 댓글이란 건 짧다 길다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읽으면서 얼마나 행복했었냐가 기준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구독자가 되신 분들 중에서도 정말 정성스러운 댓글을 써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혜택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데 그래도 먼저 시작하신 분들에게 기회를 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러니 이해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암튼 그래서 다섯 분은 따로 연락을 드려서 영상을 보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 다만 제 마음에 일 순위와 이 순위는 제외했습니다. 두 분 다 제 채널 구독자 대표 같은 분들이신데요. 제가 최근에 메일을 보냈기 때문에 본인들 스스로 아실 거예요. 이 두 분을 제외한 이유는 경력도 좀 있으시지만 요즘 종목 선정도 잘하시고 수익도 잘 내시기 때문에 일부러 제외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서운해하지 마시길 바라고요. 아마 앞으로 다른 혜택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다섯 분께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정성이 담긴 댓글을 꾸준히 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그동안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 있다고 늘 얘기했는데 그게 뭔지 이번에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내일도 성투하시길 바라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